여기서 오늘 법정으로 다시 출석을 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한때는 상당히 지친 모습이었습니다만 오늘은 다시 머리를 단정하게 올렸던 박근혜 전 대통령인데요. 지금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입니다만 국회에서 그 빗속에 박 전 대통령의 오촌 살인사건 사망자 박영철 씨 유가족들의 기자회견을 열었더라고요. 문 대통령에게 탄원을 올렸다고요. 재수사인가요?
아, 그동안에 이제 재수사 요구를 몇, 하기도 했었고, 그다음에 관련돼 있는 통화 기록들, 그러니까 사망하기 직전의 통화 기록들도 다시 공개해달라 이런 요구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 조카 살인 사건과 관련해서 굉장히 의혹들이 많이 제기가 됐고, 아마 방송을 통해 가지고 보신 분들도 굉장히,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의혹들은 굉장히 많았는데, 그러니까 서로 그 사촌들끼리 서로 살해를 했다고 하는데 살해한 정황이나 증거들이 굉장히 좀 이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살해를 했다고 하는 그 장, 장소도 의문이고, 살해를 했, 할 당시에 그, 그 수면제 같은 것도 복용하는 이런 것들도 있었고, 그리고 혼자 스스로 이제 목을 매 숨졌는데 목을 매 숨지는 것도 이렇게 스스로 맸다고 보기 어려운 측면들도 있고, 이런 의문들이 계속 제기가 됐는데 그동안에 제대로 된 수사가 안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는 차원에서라도 이번 기회에 한번 다시 들여다보는 게 어떻겠느냐, 이제 이런 언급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지적을 하고 이미 다른 언론에서도 지적이 나왔습니다만은 그때 당시 수사를 종결했던 그 경찰서 그 서장님이 지금 자유한국당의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아, 그것도 뭔가 이 연관이 있지 않는가라는 의혹까지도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쨌든 뭐 저게 사실이든 아니든 한번 재수사를 통해서 털고 갈 필요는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박정희 전 대통령 제사상을 차려줄 사람이 없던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오촌 살인사건 신동욱 총재의 재판 바로 며칠 전에 벌어진 일이어야 된대요. 사망자가 있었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아마 공소권 없음으로 갔을 텐데 저거 저렇게 탄원을 하면 문 대통령이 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아, 그 문 대통령이 직접 언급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지휘권을 갖고 있고 경찰이 어, 재수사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언급은 할 수 있겠지만, 최근에 이제 어, 경찰 내부에서 최고위 간부들끼리 서로 간에, 수뇌부들끼리 서로, 서로 간에 이렇게 알력 다툼 같은 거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그것도 사실은 대통령이 언급을 하지 않고 행자부 장관이, 김부겸 장관이 언급을 했잖아요.
네. 네.
그랬던 것처럼 대통령이 경찰의 독립적인 수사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그래도 최대한 존중하겠다고 하는 인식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도 대통령이 직접 언급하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음. 네.
경찰 내부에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겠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유족 측이 요구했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관련된 내용들이 재수사 가능한지 보겠다거나 이런 방식들이 반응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저 청와대는 상당히 부담스럽죠.
이게 네네.
왜냐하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취임한 뒤에 지금 청와대 근처는 거의 시위의 어떤 메카가 됐습니다.
음.
근데 모든 것을 다 우리 대통령님께서 해결해달라. 근데 대통령께서 참, 참 당혹스러운 게 전직 대통령의 관계되는 이 사건을 갖다가 현직 대통령이 재수사해라? 그것도 티비 방송된 거 가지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어떤 물증이 확실해가지고 재수사의 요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런 이런 요건이 되면 재수사가 가능한 게 있는데 그게 만약 된다면 되지만 안 되면 안 되는 거고요. 이거는 뭐 문무일 검찰총장이라든지 또는 뭐 경찰청장 같은 경우가 모르지만 대통령이 만약 끼게 되면요. 이거는 또 다른 정책 이슈화 되고요. 또 하나는 이 오촌 이 살인 사건이 제가 봐도 의혹 좀 있습니다.
네.
뭐, 뭐 살해당한 분이 등치가 굉장히 크고 뭐 이런 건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쾌한 뭔가 법적 해석은 필요하겠으나 문재인 대통령이 절대 여기에 끼어들면 안 됩니다.
음.
이거는요. 문재인 대통령이 만약 이런 데 만약에 관련되기 시작하면 앞으로 통치하기 좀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좀 무리한 요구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도 오촌인데 장례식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친척들 중에 위로를 받을 만한 사람이 없었다. 아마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의 섭섭함, 그리고 검찰 수사, 경찰 수사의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은 앞으로도 행보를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박정희 일가의 흔들리는 모습, 결국은 기념도서관 표지석이요, 상당히 수난을 며칠째 당했었는데 용의자, 범인 윤곽도 잡히지 않고 있고요. 도서관 측이 결국 표지석을 옮기기로 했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원래 있던 자리에 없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제 무슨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욕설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는 더 알아볼 수 없는 빨간 글씨로 이렇게 칠해졌는데 이런 표지석이라든가 뭐 동상이라든가 이게 상징의 정치거든요.
네. 네. 음.
이것이 이제 뭐 굉장히 지지를 받고 존경을 받는다 그러면 계속 이것이 어, 유지가 되지만 이게 이제 사실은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이후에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어떤 행태가 사실은 아버지한테도 누가 된 그런 장면인데 어찌됐건 그런 행위를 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네.
분명히 잘못된 것이고 여기서는 어떤 어, 도서관 측에서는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어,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예컨대 밖에다가 하더라도 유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안에서 어떤 어, 배치를 한다거나 해서 사람들이 어, 이런 부분에서 좀 이런 행위를 하지 못하는 그런 어, 환경을 좀 만드는 것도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 그러니까 지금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만들 때도 이것도 굉장히 정부에서 지원금을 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는 거 가지고도 논란이 많았는데요.
네.
도서관을 만들었으면 좀 더 많은 주민들이, 많은 이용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좀 활기를 띠게 만들어줘야 하는데 제가 그 주변을 계속 다니면서 봐도 을씨년스러워요.
음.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가는 사람도 없고 나오는 사람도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번듯하게 뭐 도서관이라고 해서 수백억 원을 들여서 만들어놨는데 결국 이용자 없는 그냥 전시성 도서관으로 만들어 놓은 거나 다름이 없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그냥 뭐 어떤 역사적인 공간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좀 더 활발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서관을 좀 새롭게 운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얘기도 또 인식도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서 오늘 법정으로 다시 출석을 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한때는 상당히 지친 모습이었습니다만 오늘은 다시 머리를 단정하게 올렸던 박근혜 전 대통령인데요. 지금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입니다만 국회에서 그 빗속에 박 전 대통령의 오촌 살인사건 사망자 박영철 씨 유가족들의 기자회견을 열었더라고요. 문 대통령에게 탄원을 올렸다고요. 재수사인가요?
아, 그동안에 이제 재수사 요구를 몇, 하기도 했었고, 그다음에 관련되어 있는 통화 기록들, 그러니까 사망하기 직전의 통화 기록들도 다시 공개해달라 이런 요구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 조카 살인 사건과 관련해서 굉장히 의혹들이 많이 제기가 됐고, 아마 방송을 통해 가지고 보신 분들도 굉장히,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의혹들은 굉장히 많았는데 그러니까 서로 그 사촌들끼리 서로 살해를 했다고 하는데 살해한 정황이나 증거들이 굉장히 좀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오촌 살인사건 신동욱 총재의 재판 바로 며칠 전에 벌어진 일이었는데요. 사망자가 있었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아마 공소권 없음으로 갔을 텐데 저거 저렇게 탄원을 하면 문 대통령이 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어, 그 문 대통령이 직접 언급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지휘권을 갖고 있고 경찰이 어, 재수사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언급은 할 수 있겠지만 최근에 이제 어, 경찰 내부에서 최고위 간부들끼리 서로 간에 수뇌부들끼리 서로, 서로 간에 이렇게 알력 다툼 같은 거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그것도 사실은 대통령이 언급을 하지 않고 행자부 장관이 김부겸 장관이 언급을 했잖아요.
네. 네.
그랬던 것처럼 대통령이 경찰의 독립적인 수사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그래도 최대한 존중하겠다고 하는 인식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도 대통령이 직접 언급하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음. 네.
경찰 내부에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겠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유족 측이 요구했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관련된 내용들이 재수사 가능한지 보겠다거나 이런 방식들이 반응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저 청와대는 상당히 부담스럽죠.
이게 네네.
왜냐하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취임한 뒤에 지금 청와대 근처는 거의 시위의 어떤 메카가 됐습니다.
음.
근데 모든 것을 다 우리 대통령님께서 해결해달라. 근데 대통령께서 참, 참 당혹스러운 게 전직 대통령의 관계되는 이 사건을 갖다가 현직 대통령이 재수사해라? 그것도 티비 방송된 거 가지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어떤 물증이 확실해가지고 재수사의 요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런 이런 요건이 되면 재수사 가능한 게 있는데 그게 만약 된다면 되지만 안 되면 안 되는 거고요. 이거는 뭐 문무일 검찰총장이라든지 또는 뭐 경찰청장 같은 경우가 모르지만 대통령이 만약 끼게 되면요. 이거는 또 다른 정책 이슈화 되고요. 또 하나는 이 오촌 이 살인 사건이 제가 봐도 의혹 좀 있습니다.
네.
뭐 뭐 살해당한 분이 등치가 굉장히 크고 뭐 이런 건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쾌한 뭔가 법적 해석은 필요하겠으나 문재인 대통령이 절대 여기 끼어들면 안 됩니다. 이거는요.
네.
그러니까 살해를 했다고 하는 그 장, 장소도 의문이고 살해를 했, 할 당시에 그, 그 수면제 같은 것도 복용하는 이런 것들도 있었고 그리고 혼자 스스로 이제 목을 매 숨졌는데 목을 매 숨지는 것도 이렇게 스스로 맸다고 보기 어려운 측면들도 있고 이런 의문들이 계속 제기가 됐는데 그동안에 제대로 된 수사가 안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는 차원에서라도 이번 기회에 한번 다시 들여다보는 게 어떻겠느냐 이제 이런 언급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지적을 하고 이미 다른 언론에서도 지적이 나왔습니다만은 그때 당시 수사를 종결했던 그 경찰서 그 서장님이 지금 자유한국당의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아, 그것도 뭔가 이 연관이 있지 않는가라는 의혹까지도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쨌든 뭐 저게 사실이든 아니든 한번 재수사를 통해서 털고 갈 필요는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박정희 전 대통령 제사상을 차려줄 사람이 없던 상황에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만약 이런 데 만약에 관련되기 시작하면 앞으로 통치하기 좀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좀 무리한 요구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도 오촌인데 장례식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친척들 중에 위로를 받을 만한 사람이 없었다. 아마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의 섭섭함, 그리고 검찰 수사, 경찰 수사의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은 앞으로도 행보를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박정희 일가의 흔들리는 모습, 결국은 기념도서관 표지석이요, 상당히 수난을 며칠째 당했었는데 용의자, 범인 윤곽도 잡히지 않고 있고요. 도서관 측이 결국 표지석을 옮기기로 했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원래 있던 자리에 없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제 무슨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욕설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는 더 알아볼 수 없는 빨간 글씨로 이렇게 칠해졌는데 이런 표지석이라든가 뭐 동상이라든가 이게 상징의 정치거든요.
네. 네. 음.
이것이 이제 뭐 굉장히 지지를 받고.